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엘앤에프입니다. 이 기업은 2차전지 양극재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요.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 이제 과거에는 큰 어떤 주가의 변화는 없었지만 이제 2020년도 이후로부터 크게 상승한 기업이죠. 그래서 3년 만에 한 20배가 올랐어요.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랐고, 자, 그래서 이제 주목이 많이 되는 기업이고, 이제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이제 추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는 있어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고점 대비해서 하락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이제 우리가 향후에도 이제 이런 하락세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될지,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상승하는 이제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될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단기적으로 이제 잘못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좀 물려 계실 것으로 판단이 되지만, 이제 장기적인 차원에서는 대부분 다 수익권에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갈림길에 있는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 다양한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비슷한 추세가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이제 다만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좀 사주고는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살 때는 조금 사고 던질 때는 크게 크게 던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이제 전체적인 스탠스에서는 큰 변화는 없다. 계속해서 개인이 사고 있는 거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은 좀 팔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과거에도 뭐 아주 낮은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양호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계속해서 올라오고 최근에는 거의 두 자릿수 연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 부담이 좀 상당히 있고요. 대차잔고도 보시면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이제 과거 3개월 전에는 이제 370만 대, 지금은 550만 대까지 가파르게 올랐고, 최근 동향 보시면은 한 8거래일 정도 계속해서 증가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매도 비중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면 5천억, 그리고 3천, 3,500, 9,700, 그리고 이제 과거에는 좀 지지부진했어요. 근데 이제 재작년부터 개선이 됐고, 크게 올라가는 건 작년부터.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3조 8천, 올해는 6조 4천 이런 식으로 더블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좀 굉장히 좀 가파른 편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보시면요, 마찬가지예요. 이제 과거에 좀 지지부진했고, 재작년부터 좋아지고 올해, 그리고 작년 올해 굉장히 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기순이익은 재작년까지는 좀 눌렸어요. 그래서 적자를 조금 올해 기록을 했고, 작년 대비해서는 조금 올해가 떨어져요. 하지만 뭐 걱정할 수준은 아니니까 일단 실적은 괜찮아요. 중요한 건 이제 영업이익이 가장 중요하니까, 자, 일단은 올해까지도 계속해서 상승세 좋아 보입니다.
자, 부채 비율 보시면 130, 210, 130, 140, 130, 160 거의 큰 변화는 없고 거의 100 중반대에서 좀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부채 부담은 있지만 우리가 우려할 정도는 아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낮아지면 좋겠죠. 이런 부분 되겠고, ROE 보시면 자, 수익성이 과거 괜찮았어요. 14. 그리고 이제 순이익 적자를 3년간 기록을 했으니까 계속해서 마이너스를 이제 기록을 하다가 작년에 크게 좀 turnaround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8, 그리고 올해는 14 정도. 작년 대비해서 수익성은 좀 이제 많이 떨어지지만 여전히 수치적으로만 봤을 때는 양호합니다. 괜찮은 수치고. 자, 주당 순이익도 마찬가지, 자, ROE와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이 조금 더 좋았죠. 자, 그리고 자, 동사 배당금은요, 작년에 500원, 올해도 500원 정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약 0.21% 배당 수익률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너무 작아요. 여러분들 배당 거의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42.11배, PBR은 5.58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지금은 살짝 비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거의 제값 받고 있는데 약간 굳이 따지자면 약간 고평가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분기 많이 좀 안 좋았어요. 컨센서스 대비해서 자, 크게 하회했죠. 60% 수준밖에 나오지 못했고, 그 배경에는 테슬라 이제 1분기 중국 상하이 공장의 가동이 중단이 되면서 양극재 출하량이 크게 감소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가 제품 포트폴리오와 고객사를 다양화할 전망인데요. 테슬라의 양극재 공급을 시작을 하면 LG 엔솔에 대한 매출 의존도가 2025년까지 50%까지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외 다른 완성차 업체도 하이니켈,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양극재 채택을 추진 중이고요. 이에 따라서 엘앤에프는 고객사를 추가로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엘앤에프 측은 배터리 셀 업체 및 자동차 이 OEM 업체 요구에 따라서 리튬 인산철 양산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난 2월 28일인가요? 이제 공시가 하나 나왔죠. 이제 테슬라의 직납, 이제 직접 이제 공급을 하는 이런 계약 관련해서 이제 체결 소식이 좀 있었습니다. 그 공시가 나왔었고, 향후 파나소닉의 미국 증설에 필요한 이제 양극재 공급도 이 가능성이 좀 있어졌습니다. 그래서 향후 4년간 생산 능력이 연평균 43%로 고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구지 3공장과 국내외 추가 투자에 힘입어 2026년에는 생산 능력 42만 톤까지 확대가 되면서 전망치도 추가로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자, 또한 이제 최근에 또 각광을 받고 있는 게 음극재 사업에 진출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엘앤에프가 양극재 기업인데 이제 음극재 사업까지 진출을 하면서 이런 시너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재 사업을 다각화하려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데, 최근 이제 동사는 미쓰비시 케미칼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음극재 공장을 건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음극재가 왜 중요하냐면 전체 배터리 가격에서 15%를 이제 차지하는 주요 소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극재와의 시너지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당장의 이런 호재라기보다는 이제 향후에 실적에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료가 되겠죠. 자, 지금까지 뭐 괜찮은 내용들 말씀드렸고, 이제는 조금의 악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려면, 자, 두 가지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양극재 가격이 일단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 양극재 주요 원료인 탄산리튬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양극재 판가도 같이 하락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실적에 좀 부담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조금 먼 미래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대선 관련 내용인데, 어쨌든 2차전지라는 업종 자체가 일단 정책적으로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미국 대선 이후에 정책 기조가 이제 좀 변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제 비교했을 때. 그래서 일단 당장에 우리가 우려할 건 아니지만, 미국 대선이 일단 내년 11월이거든요. 내년 11월 초반인데, 어쨌든 좀 먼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이 좀 존재를 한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정책 기조에 변화가 생긴다면 한국 양극재 업체의 valuation 프리미엄이 이제 희석이 될 수 있겠죠. 지금 이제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것이 좀 상쇄될 수 있겠고, 고객 다각화가 좀 지연이 되거나 발생하지 않을 경우 잠재적으로 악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당장에 걱정할 재료는 아니지만 이제 내년으로 들어서면서는 슬슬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되는 내용이 되겠죠. 자, 이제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들어가기 너무 안 좋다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약간 메리트가 좀 떨어져요. 왜냐면은 일단은 첫 번째, 주가가 지금 하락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평가 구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물론 이제 좋은 재료들도 있지만 약간의 악재들도 섞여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겠지만 이게 단기나 중기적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웬만하면 좀 다른 종목 보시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리고, 장기로 보실 분들은 있죠. 장기로 보실 분들은 들어가셔도 되는데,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떨어졌을 때 추가 하락을 조금 더 기대해 보면서, 왜냐면 공매도가 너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열려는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지는 걸 노려보셨다가 그때 들어가시는 게 낫지 않나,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진입하기 굉장히 좀 좋은 구간은 20만원 초반대 보고 있거든요. 여기 들어오면 굉장히 좀 들어가기 수월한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안 온다면 패스하시고 여기까지 떨어지면 한번 편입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그래서 뭐 무조건 본인은 엘앤에프 사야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들어가셔서 장기 투자하시는 것도 제가 말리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항상 조금 더 수익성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니까 메리트 있는 가격대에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목표가는 일단은 어깨는 31만원 보고 있습니다. 목표가 31만원. 좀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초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목표가 설정은 제가 큰 의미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목표가는 큰 의미 없고 시장에 악재가 생기기 전까지 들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배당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악재가 생기고 업황에 좀 이런 정책적인 기조의 변화라든지 이런 악재가 들어왔을 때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좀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보시더라도 그때는 좀 정리하시고 털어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배당이 좀 높은 기업은 초장기 투자할 때 좀 악재가 생겨도 그냥 가져가도 돼요. 기업에 큰 문제만 없다면. 왜냐면 배당으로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배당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주가로만 먹어야 되는 이런 기업 같은 경우는 그래서 악재에 좀 더 여러분들이 빠르게 민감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제 계속 보유하시거나 좀 꼭대기에서 많이 물리신 분들은 이제 물은 한번 타셔야 돼요. 근데 지금 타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추가 하락 노려봤다가 조금 20만원 초반대까지 혹시라도 떨어지면 그때 물 타시는 게 훨씬 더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근데 너무 많이 위에서 물리셨다면 지금 타셔도 뭐 큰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한번 조금 더 하락을 기대해 봤다가 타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쨌든 장기 투자에 괜찮은 기업이에요. 지금 당장에는 호재와 지금 악재들이 조금은 섞여 있는데 그래도 이제 향후에는 이제 점차적으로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는 갈 것으로 보여지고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단기적으로는 다른 종목을 보시는 게 맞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단기적으로는 또 공매도 비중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당분간은 좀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을 만드는데 좀 일조하지 않을까 판단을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좀 영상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잘 이제 쉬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 이제 시작하는 장도 여러분들 힘내서 잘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